근데 이게 또 나중 되면은 꼬리치기 같은 거 안 맞, 그니까 잘 안 맞겠지? 잘하는 사람들이랑 하면은. 아, 캐릭터 바꿔서요? 오케이. 캐릭터 바꿔서. 음... 아, 스킨 있는 닌조 갑니다.
全 部のこと 殺す。意地悪くない。ごめんね。
닌조 갑니다, 닌조. 역해만 한다고요? 얜 스킨이 있어서. 아까 한 번씩 다 돌려가면서 했어요. 그리고 악마, 악마 누님이 되게 근접, 근접 공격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저거 궁극기가. 근데 캐릭터들 밸런스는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아, 저거 빼고 드론 빼고. 드론은 너무 좋은 것 같아. 드론은 막타치기 정말 좋아요. 요거 요, 얘 말한, 얘 말씀하시는 거죠? 브롱코? 네, 얘 되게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드론이랑 로켓 런처랑 이런 거. 닌조는 도망가는 게 좋음. 근데 얘는 잘 맞추는 사람이어야 돼요. 닌조는. 저거 앵커로 잘 맞춰야 거기다가 못 움직이게 막아둘 수 있어가지고. 얘는 뭐 그냥 그냥 그런 것 같아. 이거 방파서 지정 게임도 할 수 있냐고요? 예, 친선 게임도 있더라고요. 왜 쟤 또 접속 중에서 안 되니? 잠깐만, 다시 돌려보자. 앨런은 너무 변태 같아. <laughs> 너무 변태 같아.
Fuck the wankers.
얘로 갈까?
조니 세비지. 얘는 음... 궁극기가 좀 아쉬운, 아쉬워, 아쉬워. 머리 터트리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너무 보더랜드 같다고요? <laughs> 디아블라가 굉장히 좋습니다. 마음에 들어 그냥. 역시 근접 공격이 좋은 캐릭터가 좋은 건가. 딴 애들은 이런 식으로 근접 공격하는 애가 얘밖에 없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변태 같아. 왜 또 접속, 접속 중에서 왜 또 안 되냐. 또 설마 업데이트 또, 또 생긴 건 아니겠지? 확인해보자. 아, 막판 딱 할, 하려고 했는데. 서버를, 서버 제발 안정, 안정적이게 해주세요. 재밌는데. 응? 업데이트 다운로드. 또 있어? <laughs> 그러게요. 무료 게임답지 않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상자야 뭐 사도 그만 안 사도 그만이니까. 물론 원하는 스킨 얻고 싶으면은 사게 되기도 하겠지만.
Talked about the heart, how it works. We've talked about the lungs, and now we know how they interact.
음, 수업 안 들어.
Let's just say
요거 할까? 사이보귤라? 네, 이거 조준 보정이 있어요. 완전히 정확하게 안 갖다 대도 그 조준 보정돼서 그 캐릭터로 좀 따라가는데 머리 맞추려면 거기서 조금 더 움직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조준 보정은 머리가 아니고 몸 쪽으로 가거든요. 설마 일 대 일이냐? 심지어 접속, 아, 일 대 일이다. 이럴 순 없어. 아, 마지막에 일 대 일이라니. 그럼 저 홍수요. 홍수 해보고 싶습니다. 아, 공성 홍수 둘 다 안 해봤어.
뭐야, 쟤도 홍수로 바꿨네. 가자. 일 대일 맞짱. 이 녀석으로 일 대일 맞짱 괜찮을까? 옥당으로 따라와. <clears throat> 이랬는데 개 털리고 막. 어, 닌조다. 닌조 레벨업 좀 했나봐. 초상화가 달라. 닌조한테 anchoring 걸리면은 그쪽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순식간에 맞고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앵커에 맞고 개발릴 수도 있어요. 앵커 고수라서. 간다. 어, 홍수맵은 어, 아, 이건 일 대일은 일단 기본적으로 위치가 되게 뭐야? 일단 이거부터 먹고. 아, 이거는 무조건 여러 번 맞춰야 돼. 아, 앵커 걸렸다. 하지만 이겼다. <laughs> 저도 튜토 때 진짜 재장전 소리로 했을 때 되는 줄 알고 했다가 낚였어. 처음에는 안, 낚, 안 낚였거든요? 근데 진짜로 그 음성 인식되는 것처럼 바가 뜨는 거야. 그래가지고 했는데 구라였어. <laughs> 수류탄 조심. 나이스. 얘도 돌진 맞추면은 괜찮은데 맞추는 게 꽤 힘들어. 어, 맵 바뀌었다. 아! 아! 묶였거든요. <laughs> 아, 큰일났다. 아, 큰일났어. <laughs> 땅바닥으로 떨어졌어. 와. <laughs> 와, anchoring을 묶어서 땅바닥에 떨어졌어. 앵커 진짜 잘 맞추는데? 빨리 내려가야겠다. 아, 못 맞췄어. 오케이. 삼 대 일. 앵커 밑에 걸리니까 위에서 저격 쏴가지고 순식간에 죽네요. 빨리 내려서 어딘지 일단 위치부터 확인해야 돼. 저 앞쪽에 있거든요. 어우, 조심. 오케이, 나도 맞추고 쟤도 맞았어. 나는 도트댐까지 있어서 데미지 넣어줬죠. 좋아요. 오케이, 제대로 맞았어. 뭐야, 어디 갔어? 아, 앵커. 앵커래. 로프. 아! 뭐 수류탄, 수류탄 투척맨이야? 왜 수류탄만 던지고 앉았어? <laughs> 어, 뭐야, 온천? 음, 너네 어머니. <laughs> 사이보글라의 피추적차를 이용해 육십 회 타격하기. 육십 회나 때려야 돼? <laughs> 저는 안부를 물었습니다. 너희 어머니라고. 너희 어머니는 어떠시냐고 안부를 물었을 뿐이에요.
Fuck the wankers.
풍형, 풍형 오셨나? 아니요, 안 오셨죠? 주무시나?
그죠? 열두 시간 하셔가지고 피곤할 만하지. 어, 이번엔 네 명 다 잡혔어. 공성 가고 싶습니다. 공성. 공성 해보고 싶어요. 님들. 공성 맵을 선택하지 않으면은 어머니 안부를 묻겠다. <laughs> 닌조로 갈까? 아니야, 이거 해보자. <laughs> 상자에서, 상자에서 나와가지고. 아닙니다. 저쪽, 저쪽에서도, 아니, 저 사람들은 상자가 뭐, 다른 게 나와가지고 그랬지 않을까요? 근데 어떻게, 도발이 어떻게 저런 게 나오냐. 타이밍 참 굉장합니다.
Time to crack some skulls, mate.
갑니다. 고! 아론으로 수류탄을 던져보세요. 수류탄으로 칠십오의 피해를 입혀보세요. 아, 임무 하긴 해야 되는데.
Welcome to hell, you sons of bitches!
이걸로 시작 데미지 주고.
First blood!
좋았어.
<laughs>
아, 잘못 쐈죠? 어, 쟤 한조다. 갓갓조다, 갓갓조. 십일. 아, 내가 잡았는데. 아, 저, 저놈이 막 타먹었어. 와, 이런.
Bronco is crowning!
아, 못 맞췄다. 오, 내 뒤에 있었어. 깜짝이야. 아, 아, 이걸 잘 맞춰야 되는데. 쟤 개피다.
Someone had to die.
오케이, 잡았어.
I'm glad it was you. Devil's ring.
아!
You are inches from death.
안 돼! <laughs> 아, I think you love you래. 아, 제, 세상에. 앵커 맞고 골로 갔어. 어, 뭔가 나한테 온다. 아, 이거 맞추기 되게 어렵네. 앵커 조심. 일단 장전. 오케이, 맞췄다. 위치 굉장히 좋았죠?
You worm food, you poxy wanker.
좋았어. 어! 죽방 맞았다. 쟤도 미션하고 있다. 아, 다 썼다. 아, 잠깐만.
You worm food, you wanker.
오케이. 총알 장전 좀 하고. 아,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이런 거 안 써요. 오케이, 하나 더 보냈고.
You worm food, you poxy wanker.
아,
Someone had to die.
오케이.
I'm glad it was you.
개피, 개피인 상태에서 극딜 넣었다. 얘는 피 줄어들면은 데미지 올라가나봐요. 데미지 엄청 세죠, 순간적으로. 근데 피가 너무 없으면 곤란한데. 피 좀 채워야 되는데. 피 채워야 돼. 피가 오 남았어. 단 오 남았거든요. 단 오.
Watch your health, player. It's getting low.
아, 차라리, 차라리 죽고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긴 한데, 그렇다기엔 너무 아깝잖아. 아, 저 녀석이 피 먹었어. 아, 나 피 먹어야 되는데 피가 없네.
The golden gun.
아! Golden! Golden gun 나왔다. Golden gun. 아, 수류탄으로 자폭할걸. 맞아. Golden gun. Golden gun 어디냐?
골든건 위치 빨리 확인해야 되는데. 위다. 아닌가? 밑엔가? 모르겠다. 밑에다. 골든이다, 골든. 아! 아, 개 아픔.
Buff coins have spawned!
얘 어딨냐? 애들 찾기가 굉장히 힘든데?
Your worm food, you wanker.
빅 골든 건이다. 덤벼라. 덤벼라, 나약한 녀석들.
Someone had to die.
잡았다.
I'm glad it was you.
음, 좋았어.
Mmm, walk that shit.
피 채웠어.
Damage bomb!
오, 공격력 강화 효과까지.
Man, your mom must be proud.
데미지 더 세짐. 개꿀.
Actually, I met your mom. We both know she's probably like three sheets to the wind at the moment, hopped up on enough cough medicine and animal cracker.
음, 좋습니다.
So honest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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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 mom's probably got like zero idea what the fuck you're even up to right now.
아! 으아! 아, 아까비.
She sure as shit don't got the wherewithal to you just picked up the most powerful buff coin in the game.
골든에다가 딜뻥 되니까 데미지 장난 아니야. <laughs>
Which, honestly, based on how long I've been yakking, is probably seconds away from expiring anyway. Am I right? But I mean, if your mom was like in any way a normal and healthy human being, man, if that were the case, I know she'd be like so fucking proud.
아, 데미지 못 쳤다.
You are one point from victory. Match complete.
나이스! 지금 방금 눈앞에 빅맥 있었는데 그래도 이겼습니다. 아우, 좋아. 나약한 녀석들. 십 킬 삼 데스. <laughs> 어, 레벨업 했다. 오, 키 두 개. 악마의 리플을 이용해 사십 타격 달성하기.
음, 음, 음. 아, 재밌다. <laughs> 새벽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봐요.